잘 맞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1절이에요. 왕이 나셨도다인데, 네, 바뀌었네요. 네, 왕이 나셨도다라는 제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간 관계상 말씀을 빨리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우리 이 말씀 많이 들어봤죠? 전도사님 이번 주, 네, 일주일 동안 너무 많이 들었어요. 집에서. 이번에 성탄 발표회 때 유아부가 하더라고요. 우리 집에 유아부가 한 명 있거든요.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10시부터 11시까지 이것만 계속 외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말씀에 <laughs> 은혜 받아서 이 말씀으로 골랐고 또 오늘 말씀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오신 이야기 잘 알아요, 몰라요? 너무 많이 들었어. 하지만 특별히 이 성탄절에는 더 중요해요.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어디죠? 성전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모였는데 이 성전에 누가 있을까? 누가 있을까? 강도사님 있어요? 네. 성전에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말씀을 듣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또 누가 함께 하시죠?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사람들은 기다렸어요. 누굴 기다렸을까? 하나님 기다렸지만 누굴 기다렸을까? 정답, 정답. 구약은 어떤 책이라고 했어, 강도사님이? 나오세요. 역시. 뭐야, 선물이 없어. <laughs> 네. 이따가 줄게요. 네, 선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잘했어요. 구약은 무슨 책이라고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한 책이라고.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굴 기다렸을까? 이 성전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걸 기다렸어요. 자, 그때 누가 뭐야? 중간에 한 아이가 있지. 한 아이가 이야기하는 거야. 누가 오셨다고? 예수님이 오셨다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 이따가 나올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이 너무 기뻐서 사람들한테 막 이야기하고 다녔어요. 근데 사람들이 믿을까 안 믿을까? 잘 안 믿어. 왜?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어. 자, 그런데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은 오셨을까요? 안 오셨을까요? 오셨어요. 예수님은 몇 살 때부터 사역하셨다고 배웠죠? 지난주에? 몇 살? 나 지난주 얘기했는데.
자, 하율이 빨리 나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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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가, 받아가. 30살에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이 열심히 사역을 시작하시고 뭐 했을까요? 사람들을 살리고 돕고 치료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음식도 나누고 구제하셨어요. 이 예수님이 나타나심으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었지. 왜? 봤으니까 정답. 예수님이 나타나고 보여주시고 사람들에게 많은 기적을 베푸셨어요. 그 예수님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을까 안 따라다녔을까? 따라다니기 시작했고 많은 기적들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한 날에 이 사람이 어떤 것 같아요? 아파 보여. 중풍병이 걸린 이 환자가 있었어요. 이야기 들어봤을 거예요. 이 환자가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었어. 자, 이 사람이 치료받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었어. 누굴 만나는 일? 예수님을 만나는 일. 그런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자 친구들이 어떻게 하죠? 뭐 했어요 지금? 지붕을 뜯고. 이거 큰일 날 일 아니야? 이거 집 물어줘야 되잖아. 비 오면 다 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이 친구를 살리기 위해 친구들이 뭐 했어요? 지붕을 뜯고 예수님한테 보냈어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예수님이 이 친구를 살려주셨어요. 어떻게 돼? 걷고 있잖아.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많은 일들을 베푸십니다. 이유가 뭘까? 우리 너무 잘 알잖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많은 일들을 베푸시고 인도해 나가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고민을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사랑하시니까 요술램프처럼, 이게 누구예요? 지니. 아, 여러분 알라딘 본 적 있어요? 아, 저 선생님 얼마나, 강사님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이 예수님은 우리 때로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어. 뭐처럼? 지니처럼. 지금 누가 떠드나? 앞에서 떠들면 안 돼요. 지니는 어떤 사람, 어떤 존재예요? 소원을 말하면 뭐 하는 존재? 들어주는 존재. 자, 예수님께 우리가 소원을 말하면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좀 아는데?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들어주실 때가 있겠지. 분명 성경 말씀에 말씀 들어주시는 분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린 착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때로는 예수님을 내가 필요할 때만 구하고 내가 필요할 때만 찾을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런 존재인가요, 우리한테? 근데 나도 모르게 그렇게 살 때가 많은 것 같아. 예수님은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조건 이씨 사랑하셨을까? 조건 이씨 여러분 따졌다면 잘생긴 사람만 도울 거고 전도사님 같이 멋진 사람만 돕지 않을까요? 네. 아니야. 예수님은 강도사님 같이 연약한 사람도 도우시고 여기 있는 우리 잘생긴 여러분들도 아무 차별 없이 사랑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에요. 자, 집중! 강사님 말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조건을 바라지 않으셨어요. 여러분들에게 뭔가 하라고 명령하시지만 여러분들이 다 할 거라고 생각하실까요? 아니야, 우리 연약하거든. 무너질 것도 아시거든. 그런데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은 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착각해요. 내가 한번 예수님 만났으니까 믿었으니까 나를 완벽하게 받아주실 거야. 내 소원을 빌면 들어주실 거야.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얕게 예수님을 믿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오셨죠? 우리의 죄 때문에 오셨어요. 자, 더 이야기할 텐데, 자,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시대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바다 위를 걷는 능력, 물고기 두 마리를 100마리로 1000마리로 만드는 능력, 또 아픈 사람을 치유해 주는. 예수님이 이 능력이 있으니까 사람들은 뭘로 오해한 거예요? 진리로 오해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인도나 일본 가면 하나님 예수님을 믿어요. 근데 그들도 신의 일부라고 이야기해요. 왜? 이 사람들 생각에는 예수님이 단순히 이러한 것만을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야. 예수님은 왜 오셨어요, 이 땅에? 이게 뭐죠? 우리의 뭐예요? 죄 짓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더러워 보이고 우리는 이 죄를 안 지을 것 같지만 우리는 죄 지어요, 안 지어요? 지어요. 생각으로 짓는 죄도 죄일까, 죄가 아닐까? 생각으로 나쁜 생각과 음행과 사람들을 해코지하고 같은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생각으로 짓는 것 또한, 그것 또한 죄예요. 우리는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내 속마음에서 죄를 지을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에요.
그런 죄 짓는 우리를, 깨끗이 할 수 없는 우리를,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누가 오신 걸까요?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이게 뭐죠? 선물. 특별히 값 없이 아무것도 대가를 치르지 않고 우리에게 그냥 값 없이 주신 선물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은 누가 보내셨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보내셨어요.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디에 달려 돌아가셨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돼요. 단순히 내가 필요할 때, 내가 뭔가를 구할 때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신 분이에요. 내가 죄악으로 인해서 썩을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바로 오늘 태어나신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친구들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 예수님을 믿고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탄의 때 너무 무서운 얘기를 강사님이 했는데요. 왜 할까요? 우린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성탄의 때 어제 재밌게 놀았나요? 어떻게 산타 때 선물 많이 받았나요? 네. 아마 이제 안 받는구나. 아, 강도사님은 딸이 선물을 지목을 하더라고. 그거 사려고 내가 1시간 동안 기다렸어. 얼마나 애쓴지 몰라. 막 졸린데 막 그거를 어떻게 산지 몰라. 그러면서 강도사님 주고 뭐라고 했는지 알아? 산타 할아버지는 없다. <laughs> 동심을 파괴했어요. 네. <laughs> 파괴하고 내일은 예수님의 생신이기 때문에 아빠가 너에게 선물을 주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울고불고 난리 났어요. <laughs> 네. 그렇지만 이 날은 산타 할아버지가 오신 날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에요. 우리는 이날 그 예수님께 감사하길 원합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기쁘고 세상 사람들처럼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는 그런 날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태어나심을 감사하는 날이 성탄절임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을 준비가 되었나요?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지옥에 빠지나요? 안 빠지죠. 우리는 지옥에서도 구원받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네, 동방박사 얘기는 오늘 안 하지만 네, 이렇게 예수님은 태어나셨고 오늘 이 날을 우리가 기쁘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보신 예수님을 알고 증거했어요. 자, 이 십자가의 사건을 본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기록되었고 지금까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것은 헛것이 아니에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많은 증거들과 모든 확증들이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우리 창조과학 이번에 배웠죠? 창조과학을 과학을 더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있어요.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항상 같이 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할게요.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우리 눈 감아 볼게요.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른 것을 놓고 기도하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씻겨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이 예수님 믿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우리 말을 안 해도 되니까 우리 같이 한번 눈을 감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또 우리를 찾아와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 죄를 깨끗게 하심 그 말씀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강사님 기도할게요.
사랑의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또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하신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성탄절이라서 너무 기쁩니다. 하지만 단순히 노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린 연약하고 죄를 짓는 자들입니다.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믿는 놀라운 일들이 이곳에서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찬양하면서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